안녕하세요. esopie 디자이너 박상욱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유학에 대한 이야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유학의 긍정적인 면에 관련해서도 영상을 올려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그 구독자분의 요청에 부응하기 위해서 오늘은 유학의 순기능, 특히 런던으로 패션 유학 가셨을 때의 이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으니 미리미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찍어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디자인 프로젝트는 2주에서 3주, 메이킹 프로젝트는 4주에서 아무리 길어도 6주, 졸업쇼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도 toile lineup은 언제고, 모델 피팅은 언제고, final lineup은 또 언제고, 뭐 이런 것들이 뭔가 더 말이 돼요. 학교를 CSM 다닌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간혹 가다가 정말 어깨에 힘들어가는 순간이 종종 있으실 겁니다. 저 인턴할 때 antwerp 다니는 애가 하나 있었는데 심지어 걔조차도 부러워하더라고요. 유학에 가게 되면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환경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당연히 엄청 배우게 됩니다. 근데 어찌됐건 공부하러 간 거니까 학업적인 면에 초점이 맞춰져야겠죠. 문화적으로 얼마나 배울 수 있느냐 뭐 이런 거 관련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으니 오늘은 학업적인 것 관련해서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거기서 제가 유학을 가면 안 되는 이유들을 이렇게 쭉 말씀드렸었는데 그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그다지 써먹을 데도 없는데 쓸데없이 눈만 높아진다. 근데 이걸 뒤집어서 표현하게 되면 이런 말이 돼요. 정말 taste 하나만큼은 유학을 가게 되면 확실히 높아진다. 현시대 아트나 디자인이 서양의 뿌리를 두고 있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쪽 인더스트리를 리드해 나가고 있는 것도 그쪽이고, 그래서 그쪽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쪽 사람들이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생각하는 방식 이런 것들을 선진적이라 인식을 해서 그걸 또 배우려고도 해요. 그리고 또 결과적으로 봤었을 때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뭐 그런 방식이나 아니면 바라보는 관점 이게 꽤 맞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쪽 나라들로 가서 공부를 하게 되면 학교 선생님들의 코멘트가 어딘가 모르게 조금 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선생님 따라 좀 차이는 있겠지만 저희과 선생님은 애들한테 좋은 디자인은 어떤 디자인인지, 그리고 남성복 디자이너는 어떤 것까지 신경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종종 언급하곤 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야, 이런 디테일은 too much야. 야, 이건 코스튬이야, 코스튬. 이건 contemporary menswear 디자인이 아니야. 이건 너무 올드해. 진짜 1990년대 한참 울거먹던 그런 미의식이야. 이런 식으로요.
또 패션 industry에 최적화된 인재로 점점 변해가게 됩니다. 학교에 가시게 되면 주제를 정하고 리서치를 하고 디자인을 하고 toile을 만들고 그 toile을 수정을 하고 그렇게 해서 final outcome을 제출을 하고 이 과정 전체를 빡시게 트레이닝하게 되는데 커리큘럼의 90% 이상이 전부 다 개인 작업 시간으로 채워져 있어도 시간은 늘 부족하실 겁니다. 이렇게 빠듯하게 2년간을 작업하시다가 3학년 올라가셔가지고 졸업쇼를 준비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작업의 깊이가 좀 깊어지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졸업 콜렉션은 단기로 3주, 4주 이렇게 끝나지가 않거든요. 아무리 못해도 최소 두 term, 그러니까 spring term부터 시작해가지고 1월, 2월, 3월, 4월, 5월 중순 정도까지 해가지고 총 5달 정도는 주거든요. 이렇게 5달 정도를 주면서 6개의 look을 제출해야 되니까 2학년 때까지 프로젝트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깊이를 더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었다면 이 졸업 콜렉션을 통해 가지고 그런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깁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학사 일정도 뭔가 더 make sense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디자인 프로젝트는 2주에서 3주, 그리고 making 프로젝트는 4주에서 아무리 길어도 6주, 졸업쇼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도 toile lineup은 언제고, 모델 피팅은 언제고, 그리고 final lineup은 또 언제고, 그리고 이런 garment는 언제까지 제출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뭔가 더 말이 돼요. 말이 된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학생들이 이런 작업들을 통해서 배워갈 수 있는 게 더 많다라는 얘기겠죠. 유학 가면 좋은 점 세 번째, 시야가 넓어집니다. 예전보다 좋아지긴 했지만 한국은 아직까지 메가 트렌드에 대한 의존도가 강합니다. 뭐 하나가 유행했다 하면 너도 나도 다 사죠. 이렇게 모두가 다 입는 옷으로 채워진 길거리를 봤을 때 좀 오버해서 표현하면 교복을 입고 다니는 걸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아무튼 이 획일성 때문에 가능한 게 뭐냐? 바로 reorder입니다. 해외 브랜드들 중에서 8차 reorder, 9차 reorder, 14차 reorder 이런 거 보신 적 있나요? 저는 영국에 있는 동안 그 어떤 브랜드도 reorder 하는 걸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런 reorder가 없는 이유는 해외 럭셔리 브랜드들의 비즈니스 유형이 바이어들을 상대로 하는 wholesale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있지만 B2C를 기반으로 하는 큰 기업형 브랜드들조차도 우리나라처럼 N차 reorder 이런 거 하는 걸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쏠림 현상이 심합니다. 어딜 가도 항상 보던 것만 보게 되고, 그리고 항상 그렇게 보던 것만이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버리면 당연히 시야는 좁아지게 마련입니다. 근데 유학을 가시게 되면 거기서 만나게 되는 다양한 취향의 아이들, 그리고 특히 서브컬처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런던으로 가시게 되면 정말 개성이 강한 그런 학생들을 학교에서 많이 보시게 됩니다. 그렇게 개성 강한 아이들의 옷 입는 거, 그리고 그 아이들의 작업들을 자주 보시게 되면 그만큼 자기 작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환경적으로 디자인 공부하기에 정말 너무 좋습니다. 박물관, 미술관, 학교 도서관 이런 거 좋은 거는 말을 할 것도 없고, 그리고 또 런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빈티지샵이죠. 예전에 저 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반 전체가 어떤 빈티지 아카이브네 뭐 이런 데로 견학을 갔었던 적이 있는데 건물 자체가 엄청 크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보유하고 있는 그런 옷들의 수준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이 아카이브에는 현직 디자이너들도 자주 오셔가지고 리서치를 하고 그럽니다. 빈티지에 대해서 대중들이 범하는 가장 쉬운 오류, 빈티지 이퀄 중고품, 구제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거 절대 아닙니다. 그런 게 만약 빈티지라면 당근마켓에 올라와 있는 모든 제품들이 다 빈티지예요. 당근마켓에서 상태 좋은 프라다 자켓 10년 전에 산 거 팔아요. 이런 걸 우리는 빈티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냥 second hand지. 아무튼 여길 가면 1920년대 군복, 그리고 뭐 1940년대 나사 우주복 이런 것도 가지고 있고, 그 19세기 말 공장 노동자들이 입었던 유니폼 이런 것들도 막 다 가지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보러 이제 디자이너들이 옵니다. 와서 어떤 디테일들이 쓰였는지 그런 것들도 보고, 그리고 이런 디테일은 왜 쓰였는지 이런 것도 리서치하고, 그런 데서 모티브도 얻고 뭐 그럽니다. 안에서 사진 찍는 건 안 되고요. 드로잉이랑 note taking만 허락이 됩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해서 그냥 나가도 돈은 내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아카이브 같은 빈티지샵 아니어도 런던에는 정말 좋은 빈티지샵이 많은데, 제가 예전에 한 빈티지샵에서 2차 대전 때 미국 공군이 입었던 아노락을 샀는데 그때 당시 가격이 한 300파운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환율로는 한 50만원 넘었었던 것 같고, 지금 환율로도 45만원 정도는 충분히 되는, 그런 45만원 맞나? 네, 그 정도는 되는, 꽤나 비싸죠? 이런 자켓을 샀었는데, 아무튼 런던은 이렇게 패션 공부하기에 환경이 정말 너무 좋다. 그리고 이건 그냥 알고만 계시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laughs> 저희 학교에 오시게 되면 누릴 수 있는 정말 사소한 어드밴티지 같은 거, 좋은 점까지는 아니고 정말 사소한 어드밴티지 같은 거, 그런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학교를 CSM 다닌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간혹 가다가 정말 런던에서 어깨에 힘들어가는 순간이 정말 종종 있으실 겁니다. 학교 다닐 땐 잘 몰라요. 왜냐면 어차피 다들 긍정 높은 CSM 학생들이고, 그리고 학교 다닐 때는 어차피 본 얼굴들이 다 그 얼굴이 그 얼굴이라 가지고 내가 센마틴 다닌다고 해서 뭐 특별한 존재라는 그런 기분을 받는 경우가 정말 드문데, 이제 2학년 마치고 인턴을 하러 바깥으로 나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조금 그런 기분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인턴을 하러 이제 바깥으로 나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5만 군데서 인턴을 하겠다고 학생들이 막 물밀듯이 들어옵니다. 같은 런던 안에 있는 LCF나 westminster는 뭐 말할 것도 없고, brighton, 노팅엄, 맨체스터 등등부터 시작해가지고 프랑스에서 온 애들, 독일에서 온 애들, 이태리에서 온 애들, 벨기에에서 온 애들 진짜 다양해요. 그렇게 인턴들이 다 모여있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기 학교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 그때 CSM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런 부러움의 대상이 되곤 합니다. <laughs> 자기도 네, 뭐 거기 써봤다는 이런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학교 들어가기 어려웠냐, 학교 선생님들 어떻냐, 그리고 또 뭐 학교 애들은 또 어떻냐, 그리고 또 뭐 여기 디자이너 CSM 출신인데 그럼 뭐 너랑 동문인 거냐, 네, 뭐 이런 <laughs> 시덥잖은 이야기들도 하고, 네, 또 저 인턴 할 때 antwerp 다니는 애가 하나 있었는데 심지어 걔조차도 부러워하더라고요. 저는 네, 솔직히 antwerp 다닌다고 하면 자부심이 그 누구보다도 진짜 지릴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antwerp가 들어가는 걸로만 치면 CSM보다 더 어렵습니다. 졸업하는 거는 그보다 더 어렵고. 그래서 antwerp 하면 진짜 네, 누구보다도 자존심이 세고 뭐 그럴 줄 알았는데 네, 뭐 CSM 다닌다고 하니까 그런 애들조차도 네, 부러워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런 뭐 학교빨에 목매거나 뭐 그러지 마세요. 그거 정말 쓸모없습니다. 기분 좋은 거 뭐, 네, 뭐 길어봤자 10분? 그 이상 가기도 힘들고 그 이상 가서도 안 됩니다. 정말 잠시 잠깐이에요. 왜냐면 얼른 집중해서 일을 해야지 거기에 네, 뭐 빠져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학교빨에 그렇게까지 심오하지 않은 이유는, 또 다른 이유는 출신 학교가 이 아이의 실력을 바로 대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 인턴할 때 독일 애가 하나 있었거든요. 키 크고 성격도 진짜 온순하고 조용조용한 정말 착한 아이였는데, 네, 뭐 이름도 아직까지 기억나요. 조세핀이라고. 네, 뭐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아무튼간에 그 아이의 학교는 전 한 번도 이름조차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우연치 않게 그 아이의 작업을 봤었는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학교 우먼즈 애들의 어떤 작업보다도 더 훌륭했었어요. 학교가 절대 밥 먹여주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좋은 학교 들어가시면 거기에 걸맞게 노력을 하셔야 발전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학교 들어가셨다고 우쭐대거나 그러지 마세요. 제가 꼰대처럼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네 이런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대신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패션은 그렇게 겉멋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디자이너는 자기 실력으로 말하는 겁니다. 출신 학교가 아니라 좋은 학교 들어가셨으면 그에 걸맞게 실력을 쌓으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집중을 하셔야지, 학교 좋은 데 다닌다고 목이 힘들어가서 우쭐대고 돌아다니시다가 막상 작업봤더니 이거 별로야 그러면 <laughs> 또 이거만큼 어글리한 게 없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유학 가면 좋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유학을 가게 되면 좋은 점이 분명 있지만 유학은 항상 신중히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신중히 생각하실 때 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게 유학을 나는 왜 가고자 하는가, 이 유학의 목적에 대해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유학의 목적 갑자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위에 카드를 누르셔가지고 영상을 쭉 시청하셔가지고 자신이 유학을 왜 가고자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곰곰이 한번 되짚어보는 기회를 갖기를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